많은 명사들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시인 문태준.
누가 내 귀에서 그 소리를 꺼내 펴나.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던 3월의 오후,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문태준 시인을 만났습니다. 토속적 소재와 탁월한 언어 감각으로 서정시학의 아름다움을 선사한 시인 문태준. 그는 25 나이 데뷔하자마자 한국 서정시를 이끌 독보적 존재로 떠오르며 자신만의 작품 세계를 구축해왔는데요. 문태준 시인이 4년 만에 다섯 번째 시집 먼 곳으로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총 63개의 시편들로 엮은 시집 먼 곳. 표제작 먼 곳은 근원적인 생애 이치를 심도 깊게 성찰했습니다.
오늘은 이별의 말이 공중에 꽉 차있다. 나는 이별의 말을 한 움큼 한 움큼 호흡한다. 먼 곳이 생겨난다. 나를 조금 조금 밀어내며 먼 곳이 생겨난다. 새로 돋은 첫잎과 그 입술과 부끄러워하는 붉은 뺨과 눈웃음을 가져가겠다고 했다. 대기는 살얼음판 같은 가슴을 세워들고 내 앞을 지나간다. 나목은 다 벗고 다 벗고 바위는 돌그림자의 먹빛을 거느리고 갈데없는 벤치는 종일 누구도 앉힌 적이 없는 몸으로 한 곳에 앉아있다. 손은 떨리고 눈 언저리는 젖고 말문은 막혔다. 모두가 이별을 말할 때 먼 곳은 생겨난다. 헤아려 내다볼 수 없는 곳.